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대인 지소진 변호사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사연은 사실혼 해소에 따른 양육권 다툼에 관한 사례입니다. 결혼식을 올리긴 했는데 서로 일 때문에 바빠서 아직 혼인신고는 못한 상태입니다. 그러다 아내가 아이를 출산하였습니다. 그런데 저의 잘못으로 인해 가정불화가 생겨 아내로부터 사실혼 파기소송을 당했습니다. 제가 아이를 데리고 오고 싶은데 가능할까요? 라고 질문을 주셨습니다. 사실혼 관계가 파기된 경우에는 부부가 합의해서 자녀의 친권, 양육자 및 양육사항을 정할 수 있고, 만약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법원에 친권자 및 양육권자 지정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혼 부부 사이에서 출생한 자녀는 혼인 외의 출생자가 됩니다. 즉, 엄마는 아이와 친자 관계가 성립하지만 아빠의 경우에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혼 관계가 파기된 경우 아빠는 자녀에 대해 친권과 양육권을 주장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아빠가 그 아이가 친자식임을 인지한 경우에는 자녀에 대한 친권과 양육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즉, 인지청구 소송을 진행하여 인용 판결을 받고 그 판결이 확정되면 그 아이가 출생한 때부터 친자 관계가 있는 것으로 보며 자녀의 양육 책임을 부담하고 면접 교섭권이 인정됩니다. 이 사안의 경우 의뢰인은 아이에 대해 인지청구 소송을 먼저 진행해야 할 것으로 보이며, 이에 대한 판결이 확정되면 자녀에 대한 친권과 양육권을 주장할 수 있습니다.